혼자 있는 힘이 있어야 같이 있는 힘도 있는. 사과가 사과다워야 칵테일을 사과, 그렇죠.
그렇죠. 만들죠. 어.
배를 만났을 때 과일 칵테일이 되는 거잖아요.
풍요로운 칵테일이 되는데. 음. 육십 대에 결혼한 안톤과 나는 자발적 장거리 부부로 결혼을 했으나 항상 같이 살지는 않는다. 한 사람은 은퇴했고 한 사람은 활발한 사회활동을 하는 중이다. 각각 매우 독립적으로 살아와서 함께 보내는 시간만큼이나 혼자 있는 시간 또한 소중하다고 생각한다. 결혼 삼 년 차 따로 또 같이 사는 우리 방식은 지금까지는 잘 맞는 것 같다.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그때마다 수정 보완해가는 다분히 실험적인 이 결혼생활 방식은 지금도 진화 발전 중이다. 삼십 대에 만나 육십 년 잘 사는 것도 좋지만 우리처럼 육십 대에 만나 삼십 년 사이좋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안녕하세요. 게으른 책 읽기의 김태훈입니다. 연애하는 과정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결혼하고 나서 겪는 과정과 살아가는 모습은 서로 다 비슷할 것이다 라고 우리는 흔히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서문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우리가 상상하는 결혼 생활과는 완전히 결이 다른 또 다른 방식의 결혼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한비야 작가와 남편인 안토니우스 반 주트번 씨가 함께 쓴 에세이 함께 걸어갈 사람이 생겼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결혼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이신 한비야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비야 작가님 하면 우리에게는 이제 여행책 그리고 그 이후에는 유엔에서의 어떤 긴급구호를 위한 활동가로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셨다는 얘기부터 일단은 저희에게 약간 충격적으로 다가왔고 결혼을 하셨어? 하는 낯선 소식이었고 그 이후에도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더니 많은 일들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근황에 대한 소개를 조금 해주십시오.
아, 그렇습니다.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laughs> 꿈만 같습니다. 사람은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그 이화여대 국제대학원에서 국제학 박사가 되었습니다.
박사도 되고.
그거 공부하는 거 힘들어요? 그 공부가 제일 쉬웠다고 누가 그러냐고요. 죽을 뻔했습니다.
아니 저, 저도 저 마흔 넘어서 대학원 들어갔었거든요.
그, 아, 아시죠?
어, 어, 진짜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하셨죠?
저 앰뷸런스 한번 탔습니다. <laughs> 쓰러져가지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 사이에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월드비전 세계시민학교를 세워서 세계시민학교 교장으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 모든 것들이 다 양립이 됩니까?
양립을 되도록 하게 했습니다.
어, 어, 남들보다는 정말 몇 배의 에너지를 가지고 사시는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또 <laughs> 하게 됩니다.
<laughs> 꿀벌처럼 살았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은 지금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함께 걸어갈 사람이 생겼습니다의 저자 한비야입니다.
배우자이신 안톤 씨에 대한 이야기를 좀 여쭤보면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만난 분이고 어떤 분인지 이게 가장 궁금하거든요.
아, <laughs> 그렇죠. 정말 누구를 만났길래 결혼을, 어, 그 비혼 상태, 오십구 년의 비혼 상태에서 이제 드디어 육십 살에 결혼을 했는가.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의, 우리의 사랑의 역사? <laughs> 이천이 년에 어, 아프가니스탄 전쟁 후, 전후 복구에 예, 그 현장에서 만났어요.
음.
그러니까 이천이 년 월드비전에 저는 정말 햇병아리 햇병아리 구호 요원으로, 그러니까 한국에서 파견된 요원이었고요.
아. 네.
안톤은 중동 지역을 전체를 총괄하는 총책임자로 이제 아프가니스탄 현장에 잘 되고 있나, 잘 이제 진행되고 있나 그거를 보러 온 정말 보스의 보스의 보스와 햇병아리 중에 햇병아리가.
네. 음. 빅보스와 이제 완전한 루키가 이제 만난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음, 음.
정말 새싹이 만난 거예요, 진짜. 햇병아리가 만나. 그게 이제 이천이 년이에요. 그래갖고 이천이 년에는 뭐 무서운 보스였어요, 굉장히. 왜냐하면 이게 그 위험한 현장에서 총책임을 맡다 보니 규칙이나 규율에 굉장히 이제 엄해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렇죠.
아휴, 야, 저런 보스는 정말 아, 안 만나는 게 평생의 행운인데 정말 만났으니 어쩌냐 이제 이러, 이랬던 사람이에요.
네.
근데 바로 그때 굉장히 많은 재난들이 났었어요. 이천이 년에 아프가니스탄, 그 다음에는 이라크 전쟁, 그 다음에 이란의 또 지진, 그 다음에 쓰나미, 인도네시아 쓰나미.
음. 네. 음.
그러니까 계속해서 현장에서 만나게 돼요.
쓰나미, 네.
그래서 막 계속해서 거의 삼, 사 년 동안 매해 현장에서 만나다 보니까 전우애가 싹 튼 거예요.
음. 어, 동지애이자 전우애가.
동지애, 저- 그리고 이게 있잖아.
네.
사실 저는 군대를 갔다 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전쟁에서 같이 힘써서 살아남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살아남으면서 누군가를 구해내는 이게 정말 대단히 끈적끈적한 그런 관계인데 전우회를 거쳐서 이 안톤이 어, 후배 중에서 조금 어, 들성푸르다 이런 사람들을 잘 살펴서 키워주는 그런 타입의 보스예요.
음. 그러니까 다음 세대의 어떤 그 구호 요원으로서 이제 그 커나갈 사람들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전, 전 세계 배분이 돼야 되는 아시아 사람도 있어야 되고 아프리카 사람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 조금 비율도 맞게.
그렇죠. 지역마다의 어떤 특성들이 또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데 제가 그 중에 하나였던 거예요.
음.
눈여겨보는. 그래서 저의 멘토와 멘티. 그러니까 저, 저는 저한테 끊임없이 그 직업적 이런 이 분야에 조언을 주는 분으로 이렇게 이제 된 거죠.
음.
그러다가 제가 이제 유엔의 자문위원으로 있을 때 제네바하고 뉴욕을 왔다 갔다 회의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이분이 거기에 그 제네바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때 이제 서로 기도해주는 사이가 된 거예요. 기도를 해준다는 건 이제 속마음을 얘기해야 되잖아요.
음.
그때부터 이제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의 고민을 알아야 기도를 해주니까.
어.
네.
그래서 그때 속마음을 알게 되고 이 사람이 무엇을 고민하고 무엇 어디로, 어디로 가고 싶은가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기도해주는 친구가 됐다가 어? 아닌가벼? 이게 왜 아니야?
음.
Why not?
음.
어? 이러면서 이제 연인이 됐다가 이제 드디어 이천십칠 년, <laughs> 이천십칠 년 이 어느 날 늦가을 어느 날 그 낙엽이 그 그죠 은행잎이 이게 만발한 결혼을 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어, 그래서 맨 처음에는 저의 보스의 보스의 보스인데 지금은 이제 제가 보스죠.
네. 음, 그렇죠.
그렇게 역전되었습니다. <laughs>
한 번에 바로 역전이 되더라고요. <laughs> 드디어 두 분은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이 판타지의 결혼은 현실적인 문제에 이제 부딪히게 되는데 그때부터 이제 처음에 등장하는, 어, 것이 아주 흥미로운 그 규칙이 있습니다.
아,
삼삼육 타임이라고 불리워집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삼삼육으로 삽니다. 아니, 우리는 이제 결혼을 결, 결심을 하고 비혼 상태를 끝내고 오십구 년에 비혼 상태를 끝내고 이제 육십 년째부터는 이제 결혼 상태로 들어갑니다.
네. 음.
전혀 다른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서로, 그러니까 전혀 다른 게 규칙이 필요했던 거잖아요.
네.
혼자 솔로를 하다가 이제 듀엣이 된 거잖아요.
듀엣이 되니까.
어.
음.
그런데 이제 말, 알다시피 우리는 자발적 장거리 부부.
음.
한 사람, 저는 햇박, 작년에 박사학위를 받아, 받은 핵박사잖아요. 그러니까 연구할 것도 많이 있고 은퇴를 아직 하지 않은 열심히 화-, 사회활동을 하는 저는 한국이 돼야 되는 거죠.
네. 많이 있고. 그러니까 주 근거지가 한국이 돼야 되는. 음, 음, 음.
그래갖고 제가 만약 결혼했다고 했는데 이십사 시간 같이 있어야 된다. 삼백육십오 일 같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제가 한국에 있는 걸 다 그만두고 네덜란드에 가서 서울댁으로만 살아야 돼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어, 음, 네.
남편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제 남편을 안, 원래 이름은 안토니우스인데 줄여서 안톤하고요.
안톤.
한국에서는 그냥 안서방합니다.
안서방. 네.
우리 집에서는. 응. 그러면은 네덜란드 일을 다 그만두고 안, 안서방이 한국에 와서 안서방으로만 살 수는 없잖아.
음.
그리고 두 독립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각자 있는 시간과 공간이 필요해요. 어.
네.
그래서 따로, 그야말로 따로 똑같이 해요.
따로 또 같이.
어. 그래서 우리가 만, 우리가 생각해낸 최선의 방법. 어디서 보고 배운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예, 어, 우리가 정말 수정 보완, 어, 그리고 이제 실험해봐서 해, 내, 어, 새, 그러니까 찾아낸 방법이 삼삼육.
음.
삼 개월은 제가 네덜란드에 가서 살고, 그다음에 삼 개월은 안토니 한국에 와서 살고, 육 개월은 따로 떨어져서 각자 일하면서 중간에 만나서 놀고.
살고. 안토니 한국에 살고.
그 삼삼육인데, 삼삼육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이제 뭐 사사사가 될 수도 있고요.
아. 그러니까 꼭 삼 개월, 삼 개월 이렇게 그 정해진 게 아니라 이런 패턴.
제 지금은 그렇죠.
음.
지, 그러니까 지금은 삼삼육이 가장 확실한데 제가 이제 조금 더 이제 은, 사회생활을 조금 더 느슨하게 하게 되면 사사사가 될지도 모르고 뭐 더 이렇게 그거는 변하지만 변함없는 규칙은, 그러니까 원칙은 뭐냐면 따로 똑같이 해요.
네.
따로 따로 있는 시간이 공, 확보, 그다음에 따로 있는 공간 확보. 음, 그래서 우리가 같이 있는 시간에도 하루에 한두 시간 떨어져 있어요.
음.
그러니까 네덜란드는 이제 삼 층 집이거든요.
네.
대단한 삼 층 집이 아니라 네덜란드 집은 이렇게 뾰족한, 맞습니다.
이렇게 약간 야락하게 뾰족하게 올라가 있죠. 예, 예.
맞습니다. 뾰족한 삼 층 집에 남편은 이 층, 저는 삼 층에 있고요. 한국에 오면 저는 집에 있으면 남편은 파리바게트, <laughs> 스타벅스 이렇게 가서 잠깐씩 따로 있는.
<laughs>
우리는 여행 중에도 따로 있어요. 어, 그렇게 따로 있는 시간이 확보가 돼야 만날 때 더 반갑고 안 싸워요.
음.
왜냐하면 우리는 만나면 금방 또 헤어지잖아.
음.
우리가 제가 십이월 십구일 날 가면 이월 달에 온단 말이에요. 삼월 달부터 강의를 해야 되니까 학교 강의를.
네.
그러면 만나면 약간 눈에 거슬려도 봐주는 거죠. 아, 금방 헤어지니까.
아, 그러니까.
그리고 저 사람 저, 저거를, 저 모습을 보려고 내가 삼 개월 동안 기다렸는데 그러면서 그렇죠.
음. 그러니까, 네. 싸우는 시간으로 그것을 허비하고 싶지 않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안 싸우려면 규칙을 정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하냐면 네덜란드에서는 안톤식으로, 한국에 오면 내식으로.
네. 음. 내 식으로.
어, 그거 간단해요.
어. 작가님 식으로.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안톤은 저랑 성향이 무진장 다른 사람이에요.
성향이 다르다고요.
성향이 달라요.
어.
그러니까 젊었을 때 만났으면 사단이 났을 거예요.
원수로 헤어지죠. 원수로.
원수로 해야 진짜. 그렇죠. 원, 원, 뭐 원수도 그런 원수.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우리는 물과 불이에요. 저는 저의 원칙은, 저의 인생 철학은 견딜 수 없는 뜨거움으로 해요.
아, 견딜 수 없는 뜨거운 거.
오늘도 이 뜨거움을,
그러니까 오시자마자 이, 이 자켓 입고 오늘 시작하셔야 된다고.
아, 오늘 이, 이 열기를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거잖아요. 제 에너지를 몽땅 드리겠습니다. 이거잖아요. 남, 그 안톤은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해요.
아, 선비처럼 그냥 유유자적하는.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너무 이렇게 막 안달복달 막 뜨겁게 해서 무엇을 바꾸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달라요. 제가 결혼 이제 삼 년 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재밌는 얘기 뭐 이렇게 알콩달콩한 얘기 많아서 아유 너 좀 더 결혼해봐. 결혼 좀 길게 해봐 이제 이러는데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자기 경험 속으로 그 사람들을 끌어들이려고 그래요.
이제, 이제 저는, 어, 저는 이제 결혼 십 년 차가 되면 어떻게 될까 저도 이제 궁금해요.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은 것이 있겠죠. 근데 확실하게 변하지 않은 건 있는 것 같아요. 그건 뭐냐면 혼자 있는 힘.
음.
혼자 있는 힘이 있어야 둘이 있는 힘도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어, 저는 정말, 음, 결혼 삼 년 차잖아요. 결혼 삼 년 차인데요. 어느 때보다도 나답게 살고 있어요.
음.
결혼하면 섞여서 뭐 다른 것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책을 보면 그런 것도 있고 다른 사람들 경험을 보면 아 그런가 이렇게 하는데 이제 제 경험으로는 저의, 어, 저의 장점과 단점과 고유함과 존재감이 확실히 드러나는 것 같아요. 결혼을 해서.
음, 오히려.
오히려 그게 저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책에서도 그 칵테일, 어, 칵테일식 결혼이라는 게 그, 아, 저가, 제가 생각해도 너무나 좋은 비유 같아요.
음. 칵테일이라고 이, 예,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비유가 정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 같아요.
커피와 우유가 섞여서 어떤 화학작용을 일으킨 하나의 또 다른 음료가 되는 게 아니라 후르츠 칵테일처럼 각각의 개별성을 유지한 채 그 한 그릇 안에서 맛깔스러운 색깔이 나오는.
아니라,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거를 결혼하기 전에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태껏 보니까 사과였더라고요.
음.
사과의, 사과의 향기와 맛과 이 육질을 갖고 있는. 근데 사과 뭐 비교할 사람이 없으니까 나는 사과다 사과다 독립적인 사과다 했는데 배하고 딱 만나니까 사과 맛은 더 도드라지고 향기는 더 도드라지고.
음. 지고. 더 도드라지고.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사과와 배가 같은 비율로 섞여야 돼요. 배가 너무 많이 섞이면 사과가 섞여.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배맛에 눌리죠.
그러니까 그 눌리죠. 아, 눌린다는 말이 맞다.
네. <laughs>
눌리죠. 그 다음에 사과가 또 너무 많으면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요게 딱딱 적당하게 섞였을 때 서로의 존재감과 고유한 맛이 확 살아나면서 서로를 높여주는 거예요.
마찬가지고. 음.
아, 그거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어느 날 과일 칵테일을 먹으면서. 그러면서 생각했어요. 아,
그 비유를 또 던졌을 때 안톤이 또 그것을 흔쾌히 아, 그러네라고 동의해주고.
어, 어, 그러네.
네.
어, 그러면서 생각했어요. 그날 이거 일기장에 나온 이야기예요. 뭐냐면 역시 결혼은 반쪽과 반쪽이 만나서 한쪽이 되는 건 아니구나.
음.
반쪽과 반, 흔히 그렇잖아. 나의 반쪽 하는데 저는 맨날 그 의심을 품었어요. 나의 반쪽을 만난다면 나는 여태껏 그런 반쪽이었어?
음. 맞는 얘기죠.
한쪽을, 한쪽을 만나, 반, 다른 반쪽을 만나야 내가 비로소 완성된 완성체야?
네.
아닌 것 같아. 나는 나로서도 충분한 것 같은데 왜 반쪽을 만나야 된다는 거지? 라는 의심이 있었어요. 비혼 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게 아닐 거라는 의심은 있었지만 증거는 없었어요. 물증, 그러니까 심증은 있지만 어, 증명을 못하고 있지만 제가 결혼을 해보니 확실히 반쪽은 아니었어요.
네, 증명은 못하고 계셨었는데. 네. 음.
저는 저라는 완전체, 안톤은 안톤이라는, 안톤이라는 완전체가 모여서 또 다른 완전체를 만드는, 만들어가는 게 결혼이라는.
완전체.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완전체였을 때 혼자 있는 힘인 거예요.
음.
혼자 있는 힘이 있어야 같이 있는 힘도 있는. 사과가 사과 다와야 칵테일을 사과, 그렇죠.
그렇죠. 만들죠. 어.
배를 만났을 때 과일 칵테일이 되는 거잖아요.
풍요로운 칵테일이 되는데. 음.
어, 그래서 야, 결혼, 이 결혼을 정말 사이좋게 우리가 육십에 만나서 삼, 삼십 년 사이좋게 살려면 나는 더욱 나답게 돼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더 일기를 열심히 써야 되겠구나. 저는 이게 결혼 이야기를 썼지만 사실은 모든 어른들의 어, 관계는 어, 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혼자 있는 힘이 있어서 혼자로서도 충분한, 그래서 서-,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둘이 있어도 행복한 그런 관계였어요.
네. 네.
그게 뭐 결혼을 한 사람도 있을 거고 같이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친구 사이도 있을 거고 모든 어른과 어른의 관계는 어떤, 어, 상하관계나 끌려가거나 끌려가거나 끌고 오거나 반쪽이거나가 아니라 하나로서도 충분하고 하나로서도 완전하다는 그 생각부터 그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이제 정말 점점 혼자 있는 힘을 키우는 것, 그것이 우리의 관건이 아닐까. 그래야 섞여 있을 때도 더 고유한 혹은 존재감이 드러나는, 그러면서 잘 섞일 수 있는 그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함께 걸어갈 사람이 생겼습니다. 근데 걸어가는데 업혀서 가는 것도 아니고 끌고 가는 것도 아니고 함께 같이 가는 거잖아요.
음. 걸어간다. 음.
그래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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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인간관계가 이렇게 혼자 있는 힘을 바탕으로 어, 어, 뭐라 그럴까? 어, 독립적인 나?
음.
또는 나다운 나.
음.
그런데 여기서의 나다운 나, 이제 그 질문 많이 받잖아요. 나다운 나는 무엇인가?
네.
나답다는 것은 무엇인가? 저는 저, 저, 자기의 기질 혹은 성격 혹은 약점, 단점까지도 모두 나라고 생각해요.
음.
단점은 내가 아니고 장점만 나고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니죠.
어, 그거, 그 모두를, 그렇지만 그 모두를 쓸 수 있는 무엇인가가 나오겠죠.
음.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긴급구호, 어, 구호 전문가가 아니라 아나운서였다. 그러면 저는 제일 못하는 아나운서예요. 말이 이렇게 빠르고 이렇게 흥분 잘하고 남의 말에 너무 맞장구 치고 이런 사람이 어떻게 아나운서가 되겠어요. 아나운서 안 하기를 정말 잘했죠. 그런데 제 만약에 제 꿈이 아나운서였다. 아나운서, 아, 아나운서 하고 싶어, 아나운서 하고 싶어 그러면 됐더라도 정말 나는 왜 이렇게 말이 빠르고 이거 못 고쳐질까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저는 너무나 다행히 나를 따르라, 우리 같이 한번 사람 살려볼까요? 하는 그런 긴급구호를 하는 사람이고 조금 도와주는데 많이 티가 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음.
도와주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내 목숨 다해서 도와주는 거 말고 조금 도와줬는데 확 티나는 거 있잖아요.
음.
천 원 도와줬는데 당장 그게 백신이 돼서 사람이 살아난다.
이 사람들에게 살아난다.
이런 거 좋아하는.
음.
근데 그건 내 돈도 아니고 우리 그 고품질 이, 어, 그 인, 인, 인종인 어, 어, 사람들한테 현장을 알려주면서 어, 우리 아이들 살릴 수 있어요.
음. 세계에서 많은 기부자들이 기부해준.
우리가 힘을 합하면. 이래서 아이들 살려주는 거잖아요. 아이들이건 혹은 재난을 당한 사람이건.
음.
말 빠른 게 현장에서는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제가 말 빨리 하면 허, 뭐가 급하구나 그러고 막 도와줘요.
아, 심지어는 저 발음은 정확하기 때문에 내용이 더 많이 들어옵니다.
많이 들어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이 말 빠른 것까지 이 일에 적합한 일은 뭐가 있겠냐고요.
최적화돼 있구나. 음, 음.
긴급구호를 모든 사람들이 할 수는 없는 거고 하라 그럴 수도 없는 거지만 저와 같은 성향, 저와 같은 장단점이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딱 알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는 지금도 당신 뭐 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물으면 I'm a humanitarian assistance practitioner.
어.
저는 humanitarian, 인류애를 가지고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 그 사람이 못생겼거나 뭐 못난 게 아니라 지금 재난을 당해서 도움이 지금 필요해.
당장 필요한 사람.
당장 필요한 사람에게 지원을, 도움을 주는 practitioner.
음.
생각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손과 발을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막 움직이는 사람. 음.
라는 그것의 연장이 결혼도 생활의 일부니까 나답게 살고 싶어요.
음.
그래서 이게 뭐, 이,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책을 읽고 이런 책 방송을 보고 또 이런저런 얘기를 듣는 것도 어떻게 하면 나다운 나를 찾아서 자기의 능력의 최대치?
음.
정말 대단하진 않지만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가를 찾아가는 거잖아요.
네.
이 길을 가는데 이 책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책이 확 불붙는 연기는, 열기는 아니더라도 따뜻한 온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센 불로 밥을 지어오시다가 이제 마, 맛있는 밥을, 음, 드디어 사람들에게 내놓기 위한 마지막 뜸을 들이는 그 중불의 단계에 이제 들어오셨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비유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어.
우리들에게 늘 영감으로서, 어, 존재해 주셨고 또 용기를 잃은 세대에게 그렇지 않다. 저 바깥에 더 놀라운 모험들이 있고 그 모험 속에서 우리는 또 다른 삶을 계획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함께 걸어갈 사람이 생겼습니다. 오늘 한비야 작가님을 모시고 너무나 의미 있으면서도, 어, 즐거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모험을 통해서 우리가 더 많은 신천지를 소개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여러분, 어, 이천이십 년 힘드셨지만, 어, 잘 지내서 정말 너무 멋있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조건 화이팅입니다.
<laughs> 자, 화이팅 할까요?
<laughs> 화이, 자, 무조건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무조건 화이팅!
무조건 화이팅!
<laughs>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저는 이 부에 가 있겠습니다.